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은 시골은 조용해서 좋다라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묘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귀촌인이 겪은 이상한 경험. 실화냐고요? 본인은 지금도 그날 밤의 그 소리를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직도 그 집 앞을 밤에는 지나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장독대 옆에서 매일 밤 이상한 소리가 들렸으니까요. 서울에서 은퇴한 50대 여성 김씨. 남편과 함께 복잡한 도시를 떠나서 조용한 곳에서 둘이서만 오순도순 살아보자며 경북 봉화의 작은 마을로 귀촌했습니다. 마당에는 아담한 텃밭이 있고 하얀 강아지는 꼬리를 흔들면서 뛰어다니고 아침이면 참새소리, 저녁이면 풀벌레와 매미 울음소리. 마치 한 폭의 그림이었죠. 그런데 그 평화는 이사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조용히 그리고 섬뜩하게 깨져버립니다. 김 씨가 처음 잠에서 깬 날은 어느 날 새벽 2시쯤이었죠. 밖에서 쿵쿵 무언가, 무거운 무언가를 끄는 듯한 낯선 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창문을 열고 귀를 기울이게 되죠. 그것은 장독대 옆 어디쯤에서 누가 땅을 파고 있는 소리 같았습니다. 쪽제비인가? 고양이들 싸움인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소리는 매일 정확히 같은 시간에 또다시 들렸습니다. 다음 날 새벽 2시. 쿵, 쿵. 그때부터 김 씨는 이상한 예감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짐승이 아닐 듯한데 짐승이라면 그렇게 정해진 시간에 움직이지는 않겠죠. 하지만 잠이 많은 남편은 김 씨가 이야기를 해도 그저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아유 참, 시골에서는 다 그래. 고양이도 뛰어다니고 고라니도 밤이면 내려오고 별게 다 나와. 괜히 예민하게 굴지 마. 김 씨도 처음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묘한 찜찜함이 남아있었습니다. 그 이상한 소리는 꼭 사람 발걸음처럼 일정했는데 이상하게도 이 소리가 들릴 때는 개가, 우리 집 강아지가 짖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작은 소리에도 짖던 강아지가 그날 밤만 되면 꼬리를 말고서는 한쪽 구석에 숨어 있었습니다. 결국 김 씨는 마당 한쪽에 CCTV를 설치합니다. 장독대가 잘 보이도록. 그리고 며칠 뒤 새벽 2시경이었죠.
카메라는 이상한 걸 포착했습니다. 아니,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포착하지 못했다라고 해야 되는 것이 맞겠죠. 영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장독대 뒤편에 큰 나뭇가지 하나가 바람도 없는데 갑자기 휙 하고 흔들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뒤로 마치 사람의 그림자 같은 형체가 쓱 스쳐 지나갔습니다. 김 씨는 그때부터 매일 밤 자다 깨기를 반복합니다. 잠결에도 자꾸 마당을 확인하게 되었고 점점 마음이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건 그냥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집을 맴돌고 있는 듯한, 정말로, 정말로 누군가가 매일 밤 우리를 지켜보는 기분이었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영상을 함께 보고서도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우깁니다. 혼자만의 불안은 그렇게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음식도 안 넘어가고 결국 김 씨는 음료수를 사들고 마을 회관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동네 어른들에게 이야기를 꺼내봅니다. 혹시 어르신, 예전에 저희 집, 네네, 저희 집에서 이상한 일 있었던 적 없었나요? 처음에 할머니들은 모두 허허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슨 별일이 있겠수. 시골에선 다 그런 법이지. 옛날에는 병이 들어서 죽든 늙어서 죽든 모두 집에서 죽고 장사 지냈지 뭘. 그런데 한참 말이 오가던 중 구석에서 말없이 듣고 있던 80 넘은 최할머니가 낮고 조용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 집 장독대 옆 그 자리 말이요. 거기 옛날에도 그랬어. 갑자기 모두가 조용해집니다. 김 씨는 다시 물어봅니다. 옛날에도 거기서 뭐가 있었어요? 그러자 최할머니는 쭈글쭈글한 손으로 가만히 찐감자 껍질을 까면서 다시 말합니다. 한 20해쯤 됐나? 그 집에 혼자 살던 늙은 할멈이 있었지. 근데 겨울 어느 날 밤 사이에 아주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경찰이 와가지고 순사가 와가지고 집도 살피고 마을 사람들도 며칠 동안 뒷산이랑 강이랑 다 살펴봤는데 그 사람은 그냥 증발해버린 것처럼 안 보이더라고. 김 씨는 숨을 삼켰습니다. 그때 말이요. 그 장독대 옆에 그때는 그 커다란 물항아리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그게 깨져 있었거든. 깨진 항아리 안에 글쎄 피가 묻어 있었지 뭐야. 그 후로 동네 사람 아무도 그 집 근처에도 안 갔어. 그리고 누가 들어와도 오래 못 살았어, 그지. 밤마다, 밤마다 꼭 그 시간에 흙 끓는 소리가 난다고 했었어.
김 씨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장독대 흙, 새벽 2시, 사라진 여자. 지금까지 자신이 겪고 있는 일이 그때와 너무나도 닮아 있었습니다. 김 씨는 그날 이후로 장독대 근처를 절대, 절대 혼자 지나가지 않게 됩니다. 장독대 앞을 지날 때마다 뒷목이 서늘했으니까요. 이제는 이른 아침에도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는 듯 했고, 창밖을 볼 때면 마치 누가 나를 지켜보다가 금방 숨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김 씨는 나날이 나날이 마음이 피폐해져 갔습니다. 결국 그녀는 결심하게 됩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하죠. 직접, 직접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도대체 뭔데 이러는 건지. 그날 밤 김 씨와 남편은 핸드폰 손전등을 들고 살금살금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시간은 당연히 새벽 2시. 컴컴한 어둠 속 장독대 근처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뒤돌아서서 딱 두 발자국을 떼는 순간 흙 위에서 뽀드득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김 씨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 옷자락을 붙잡았죠. 남편도 얼어붙은 채 손전등을 장독대 옆으로 비춰봅니다. 그랬더니 살짝 파인 흙바닥, 그리고 맨발처럼 보이는 발자국 두 개가 남겨져 있습니다. 분명히 동물의 발자국은 아닙니다. 사람의 발, 발목 가까이까지 꾹 눌린 듯한 깊이감. 축축하게 젖은 흙탕물 자국이 장독대에서 대문 쪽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흙탕물을 따라 시선을 옮기다 끄트머리에서 문득 무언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장독대의 항아리 중 하나가 뚜껑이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살금살금 다가가서 살펴봅니다. 그 안에는 고추장이 아닌 흙과 돌멩이, 그리고 무언가 오래된 것처럼 보이는 낡은 천조각이 축축하게 젖은 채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분명 뭔가가 매일 밤 장독대 옆 땅을 파고 있었던 겁니다. 김 씨는 다음 날 아침 사진을 찍어서 경찰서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이야기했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대답뿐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주머니 짐승일 겁니다. 흙에 발자국 같은 거 야간에 착시도 있고요. 남편도 경찰의 말을 듣고서는 또 생각이 바뀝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김 씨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짐승이 아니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자리에 나타나서 파고 묻고 또다시 사라지는 존재. 그건 분명 누군가였습니다. 사람이든 아니든.
그날 이후 김 씨는 더 이상 CCTV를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가 보일까 두려웠고 사실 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 그것은 매일 밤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김 씨는 아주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장독대 옆에 하얀 저고리에 검은 치마를 입은 여자가 쪼그리고 앉아서는 흙을 손으로 파헤치고 있었는데 긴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죠. 그리고 그 여인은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김 씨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여기 묻혀 있어요. 깜짝 놀라 깨어난 김 씨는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서운 기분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보다는 무언가를 끝내야 한다라는 사명감 같은 게 남아있었죠. 그날 아침 동이 트자마자 김 씨는 혼자서 삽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장독대 옆 흙을 삽으로 조심스럽게 한 삽 한 삽. 그렇게 몇 삽 지나지 않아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죠. 잔뜩 녹이 슨 가락지 하나가 작은 뼛조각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끙끙거리면서 한참을 더 팠지만 더 이상 나오는 것은 없었죠. 가락지, 반지. 이 반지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그날의 그 반지는 이 마을 누군가의 기억이자 이 땅 어딘가에 남겨진 이야기의 마지막 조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이후 어두운 밤 2시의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장독대 옆에 나무도 흔들리지 않았고 그림자도 꿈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말합니다. 아직도 가끔씩 그쪽에서 흙냄새가 나요. 비도 안 왔는데 흙에 젖은 그 냄새요. 꼭, 꼭 누가 다시 파낸 것처럼요. 시골은 조용합니다. 조용해서 살기 좋기도 하죠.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엔 이렇게 못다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때때로 장독대 옆 아주 작은 소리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 주민들의 기억과 체험담을 바탕으로 구성된 것입니다. 사실일 수도 아니면 그저 오래된 소문일 수도 있죠. 믿을지 말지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